안녕하십니까. 지표로 보는 미국 시장의 권혁태입니다. 이십사 년도 십일월 이 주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주는 대선의 에프오엠씨 회의까지 있었습니다. 대선은 트럼프의 승리로 끝나면서 미국장에 엄청난 상승이 있었습니다. 어차피 tariff 문제는, 관세 문제는 내년 후반이나 돼야 현실화될 가능성이 크고요. 그리고 그 이전에는 일단 법인세라든지 실제로 물론 대통령직에 취임이 되어야겠지만 상하원의 표결에 따라서 시장이 좀 출렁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되면서 그 수많은 뭐 금리 상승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지금 트럼프가 되는 걸 가정하고 지금 시장이 움직였기 때문에 뭐 주요 언론사들은 여러 가지 뭐 박빙이라든지 이런 예측을 많이 하고 언론으로 방송도 많이 내보냈지만 시장은 계속해서 트럼프의 당선을 예측하고 거기에 맞춰 움직여 왔습니다. 트럼프 트레이딩이라고까지 명명하면서 그랬죠. 아무튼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되면서 테슬라라든지 이런 쪽 많은 수혜를 볼 것으로 예상되는 빅테크들 이런 쪽으로 지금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융 쪽으로도 규제를 많이 없앨 거라고 얘기하면서 금융주도 지금 몇 년간 눌려 있다가 공매도가 숏 커버링 하면서 급등을 했었습니다. 그 덕분에 케이알이도 많이 올라왔고요. 그런 선제적인 포지션이 이제 청산도 이루어지고 조정도 이루어지는 과정이, 과정에 진입해 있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나타난 지표들을 보면 일단 소매 판매인데, 소매 판매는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뭐 선거까지 유동성 풀었을 거니까 계속해서 뭐 좋아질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딴 한동안은 또 이제 좀 조정에 들어갈 가능성이 이제 높죠. 이런 레드북 소매 판매 지표는. 다음으로 삼십 년 담보대출 금리인데 채권시장 수요 문제라든지 경기 성장 예측, 그리고 트럼프가 되면서 돈도 많이 풀고 경기도 좋아질 거라는 믿음하에 장기금리가 내려오질 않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연준에서는 또 금리를 내렸고요. 그래서 보면 장기대출금리 상승하면서 담보대출금리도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서비스 피엠아이인데요. 서비스 피엠아이는 정부에서 계속 돈을 풀고 유동성을 공급하면서 식을 리가 없죠. 지금 이런 상황에서 식는 게 더 이상한 상황입니다. 계속해서 오십오 이상, 오십만 넘어도 호황으로 보는데 계속해서 오십오 이상입니다. 이 부분은 계속 뭐 줄어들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고용 동향지수인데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죠.
제조업도 그렇고 뭐 이렇게 저렇게 에이아이가 계속 또 사람들 일자리를 계속 바꿔가면서 노동에 대한 수요가 조금씩 조금씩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또 대체를 하면서 일자리 창출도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다 이제 제조업 불황에 고금리 영향까지 합쳐가지고 이쪽에서는 이제 고점을 지나 계속 하락할 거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파월 의장도 계속해서 이런 쪽을 두고 볼 생각이 없다고 하면서 계속 이제 금리 인하를 계속 암시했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생산성인데 이것도 역시 에이아이가 거의 사회 전반에 빅테크 중심으로 수익을 불러오면서 보시면 지난 이십 년부터 쭉 보시면 몇 달, 두 달 정도 빼고는 이 시장의 생산성이 하락한 적이 없습니다. 생산성이 하락한 적이 없으니까 당연히 인플레이션도 줄어들 수밖에 없고요. 나머지도 뭐 지표가 안 좋아질 수가 없죠. 그러면서 기업들 이피에스는 올라가고, 문제가 이제 유일한 게 실업률인데, 실업률도 뭐 크게 보면 안정권에 들어있기는 한데 중요한 거는 이제 좀 전에 보았던 이런 것처럼 전체적으로 이렇게 내려가고 있다는 이게 제일 문제죠. 고용 관련 그런 이런 지표들이. 아니 노동 비용도 보면은 상승률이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에도 도움이 되고 경제 전반에도 어떻게 계속 상승을 하긴 하니까 소비나 이런 쪽으로도 계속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지금 미국 경제가 아주 잘 돌아가고 있다고 다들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연준은 이런 요인들 때문에 금리를 계속 내려왔습니다. 제조업 불황도 있고요. 노동시장은 계속 약화되고 있고, 그러니 금리를 계속 높게 유지할 필요가 없다고 보는 거죠. 중립금리를 계속 낮춰가는 쪽으로 움직인다는 게 결국 이런 얘기인 거죠. 돈으로만 풀어서 유동성으로만 호화 중인 이런 서비스 시장만 호황인 이런 상황을 전혀 어떻게 보면 이쪽은 이제 잘 나가니까 신경을 안 쓰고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오로지 말했듯이 연준 의장이 우리는 인플레 물가와 실업률만 신경 쓰겠다. 나머지 뭐 정치적인 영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신경 안 쓴다. 계속해서 강력하게 얘기하셨습니다. 다음으로 팔 번 이제 아이에스엠 대기업 중심의 서비스 피엠아이인데 이것도 계속 이제 좋아질 수밖에 없죠.
네, 다음으로 보면 이 년물 채권 선물 통해 본 시작인데 금리가 계속 올라가다가 이제 지난주에 고점 찍고 내려와서 지금 이제 조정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에 반대로 선거 끝나고 불확실성 해소되면서 나스닥 시장은 뭐 거의 고점 뚫고 계속 날아갈 기세입니다. 물론 어느 정도 이제 연말 다가오면서 펀드라든지 이런 여러 기관에서 수익률 확정을 해야 또 올해 실적도 다 정리되고 그러기 때문에 어느 순간 십일월 말이 될 수도 있고 십이월 말이 될 수도 있고, 크리스마스 휴가 가니까 그 이전에는 한번 다 털고 새롭게 이제 수익률을 시작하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한번 밀고 내릴 가능성이 되게 높은데 십이월 만기일 그때쯤 보통 이제 정산을 했는데 이번에는 워낙에 선제적으로 오는 측면이 거의 너무 많아서 좀 당겨질 수도 있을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십구일 저기도 요즘은 주간 옵션 만기일도 만만찮게 또 변동성이 크더라고요. 그리고 그러면 이제 십일월 이십구일부터 십이월 또 에프오엠씨 건너서 내만의 날이 오는데 그 구간 중에 아마 한번 조정이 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렇지만 이번 주는 상승을 예측하고 있고요. 이후로는 이제 지난주도 계속 예측대로 개선 종료하고 급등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대로 되었고, 서비스 시장은 계속 호황이고요. 트럼프 정책은 뭐 아직은 시행이 안 되겠지만 시행되면서 이제 미국 중심의 강세장으로 장이 흘러갈 가능성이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리고 미국 중심의 강세장에서도 에이아이 중심으로 미국이 그림을 뭐 잘 그려놨죠. 우크라이나에 러시아 끌어들이고 나토 끌어들여서 국방비 중심으로 정액하고 미국이라 외 제외한 유럽과 나토 이쪽은 완전히 이제 경제적으로는 좀 돈이 많이 부족하니까 좀 힘들죠. 거기다 관세까지 합하면 중국 중심으로 연결되는 독일 이쪽으로 해서 또 되게 타격이 클 가능성 크고요. 아프리카야 뭐 지금도 여기저기 전쟁 중이고 이스라엘에 돈만 계속 밀어 넣어주면 중동도 조용해집니다. 그러고 나면 어떻게 남은 건 이제 중국 죽이기와 미국 중심의 상승인데 그게 그대로 이제 일어날 가능성이 커지는 거죠. 다음 주는 씨피아이, 피피아이 등의 물가지수 발표 있고요. 되게 좋게 나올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크게 하락하는 추세라 시장에 악영향을 미치는 쪽으로는 나오지 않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당분간 미국 중심의 장. 그래서 뭐 이제 저도 채널 연지 약 이제 오 년이 돼가는데 미국 중심의 포트폴리오는 이제 완전히 기본 포트폴리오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 이번 주도 상승 예측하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